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대기 중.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작업 끝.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목표 위치는 기꺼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이동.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작전 준비
준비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붙어볼까요, 송이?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앞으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목표 위치는 이동. 갑니다. 전진 앞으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꺼이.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갑니다.